안녕하세요. 10년 후 부자의 작은 부자입니다. 제가 이제 7월 말에 여름 휴가를 갔다 오면서 원래는 휴가 중에서도 이제 이 채널을 올려서 찍으려고 했었었는데 생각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휴가 중에 찍지 못했고 휴가 복귀해서 이제 다시 그 기간 동안의 내용을 정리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3주간의 내용을 이제 올리게 되었는데요. 3주간에 보시면은 S&P도 이렇게 등락이 있었고, 또 오를 때면은 이제 계속 오르는 건가, 떨어질 때는 이제 조정이 시작되는 건가, 이렇게 외교도 많이 나오고, 이럴 때마다 무슨 유튜브에서는 다른 채널에서는 폭락이다, 폭등의 시작이다 라는 얘기들도 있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결국 움직임을 보시면 2600선에서 2%, 2600선에서 1% 해가지고 결국 3% 정도의 움직임인데, 이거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봤으면은 3주 동안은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크게 내려가지도 않은 그냥 보합세의 장이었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 올라갈 것이냐 또 떨어질 것이냐는 저는 그렇게 예측해서 이제 투자하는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지켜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번 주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이런 높은 2600에 코스피 2600 또 S&P 지수 500에서 4500 정도는 높은 지수라 보기 때문에 이때는 관망하고 이제 굳이 매수를 추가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3주 동안 기한이 있었지만 결국 산 것이 별로 없어요. 그냥 인버스 조금 사고, 우리금융지주는 배당을 많이 주는데 가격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라서 조금만 더 샀고, SOE를 몇 주 전부터 사고 있었었는데 이제 8만원까지 오니까 굳이 이게 오래 들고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매수했던 거 좀 팔았고요. 근데 이게 수익률 3% 적힌 거는 사실상 저희가 7만원 이하에서 6만 2천원까지 샀는데 기존에 가지고 있던 주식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매수합계, 그러니까 그 평단가가 좀 높아져가지고 3% 정도 이익이 됐었는데, 제가 산 걸 팔았다 생각하면은 한 20% 정도 팔았다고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크게 산 것도 아니고 크게 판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자잘하게 치킨값 번 정도 해서 했었고요. 한국카본도 그냥 20%나 올랐기 때문에 한 주 그냥 팔았고, 한화오션은 그냥 잔량 50% 정도만 맞추려고 해가지고 나머지 1% 1% 팔아서 잔량 50% 맞췄습니다. 요거는 50% 5만원 넘어가면은 팔기 시작하고 38,000원 이하로 되기 시작하면 좀 더 매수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는 이제 매수랑 매도도 다 조금씩만 이제 계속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주식을 좀 팔면서 이제는 한국 주식 투자 원금은 이제 150만 원만 남긴 상태거든요. 많았을 때는 2천만 원도 넘었었는데 이거 다 팔아가지고 150만 남았고, 나머지는 이제 수익금으로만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나중에 코스피가 많이 떨어졌을 때 투자금을 대폭 늘릴 생각입니다. 저번 주 계속 제가 관점 유지하듯이 지수 2600선은 높으니까 요때는 그냥 관망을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달러가 1100달러나 있기 때문에 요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가 문제됐었었는데 TLT가 좀 많이 내렸어요. TLT가 95달러 이하까지도 약간 내렸어서 가지고 제가 100달러 이하에서는 0.3달러당 이제 하락시마다 한 주를 기계적으로 매수하고 있는데, 요게 8월 3일 날 95달러 깔고 깨고 쭉 내려가져 가지고 이날 좀 이렇게 매수가 많이 걸려서 총 250만 원어치 이제 TLT를 보유하게 됐고, 이 다음 날이죠. 이제 다음 날 보니까 버핏도 이제 장기 국채랑 단기 국채를 샀다는 얘기 나오니까 이제 버핏도 좀 비슷하게 했네 하면서 좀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 반면에도 이제 <clears throat> 다른 분은 이제 공매도 그 국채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채권 금리가 높아질 수 있다고 매도를 숏을 때리던데, 뭐 그건 에크맨이죠. 에크먼 하던데, 뭐 그러면 저는 장기 투자 관점이 있는 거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여전히 좀 더 떨어지면은 좀 더 매수한다고 보고 있고, 상황 보면서 제가 좀 괜찮은 가격이면 추가 매수하고 싶어요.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환율은 이제 계속 올라줘 가지고 1300원에 오면서부터 이제 제가 달러를 조금씩 매도하기 시작했거든요. 현재 1320원까지 왔고 총 60만원 정도는 이제 원화로 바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840만원 정도가 지금 이제 달러 자산인 달러가 있는 상황이고, 한 250만원 정도 TLT 매수, 그 다음에 한 70만원 정도는 이제 환전 해가지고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좀 더 오르면은 좀 더 팔고, 또 떨어지면은 그냥 지켜보거나 할 건데, 그거는 상황 봐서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아마존은 이제 제가 5달러마다 하나씩 파는 걸 기계적 매도 걸어놨는데 이게 140달러에 걸리면서 한 주 매도가 됐습니다. 한 주지만 50% 정도 수익이 남은 상황입니다. 또 앞으로의 계획인데, 제가 석유주를 되게 좀 좋게 보고 있었거든요. 이게 조정을 내면은 그때 좀 많이 사서 오르면 팔아야지 생각했었는데, 제가 생각한 가격만큼 충분히 떨어지지 않고 올라버려 가지고 예, 많이 매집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뭐 다시 여기서 추가 매수할 생각은 없고, 지금 좀 더 오르면 가지고 있던 SOL 주식 좀 더 팔고, 좀 더 오르면 중국 주식, 그리고 중국 주식도 좀 중국 석유 주식도 좀 팔 생각인데, 일단은 일본 석유 주식도 좀 살려고 했었는데 못 사고 지나간 건 좀 아쉬워요. 근데 뭐 그렇다고 지금 가격에 추매할 생각은 없고 좀 차분히 좀 기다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이 자꾸 오르게 되면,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대세상승의 시작이다라는 쪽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아무래도 저도 인간인지라 좀 그런 데서 좀 더 사야 되나? 이 시점에서 또 사야 되나? 좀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하워드 막스의 얘기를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을 좀 추스르는 편입니다. 내 상황에 맞는 투자를 해야 된다. 저희 상황을 다시 돌이켜보고, 전 레버리지까지 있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굳이 이 시점에서 뭐 더 살 필요는 없고 수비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마음을 다시 가다듬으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좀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짚신장수와 우산장수 전략을 좀 얘기해주고 싶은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옛날에 지심장수와 우산장수 얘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지심장수와 우산장수를 아들로 둔 어머니가 있었었는데, 비가 오면 이제 짚신장수가 짚신 못 팔 것을 걱정하고, 이제 날이 맑으면 우산장수가 못 팔 것을 걱정하다가 마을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날이 좋으면 이제 짚신장수가 많이 팔아서 기분 좋겠다고 생각을 바꾸고, 비가 오면 우산장수가 우산을 많이 팔 수 있어서 기분이 좋겠다 생각해서 심리적으로 바꿔가지고 이제 행복한 하루를 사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그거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떤 떨어진다 또는 올라간다는 그 방향성 앞으로 예측해가지고 그쪽에 베팅해가지고 돈을 전략, 주식으로 돈을 버는 전략을 취하지 않고 어느 방향에는 벌어줄 수 있고 다만 그 방향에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냐에 대해서 좀 더 관점을 좀 더 포커스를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것이 오를 것이냐 떨어질 것이냐는 뭐 이제 어떤 일이든 벌어질 수 있다 생각하고, 떨어지면 매수 대응, 또 오르면 매도 대응 이렇게 해가지고 맘 편히 이제 대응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는 떨어질 때면은 이제 나는 이게 이제까지 팔아왔으니까, 이제 좀 고점에서 팔아왔었으니까 뭐 나는 좀 더 매도를 했으니까는 좀 아쉽지 않고, 또 오를 때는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레버리지까지 쓴 투자자니까 상승의 과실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마음 편히 심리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음 편히 이제 내 업무를 하면서 이제 그리고 시간도 남으면 이제 취미생활도 하면서 이제 확실한 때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뭐 보시면은 유튜브에서는 항상 뭐 오를 때마다 이것이 좋다, 어떤 주식 좋다면서 이제 투자를 부추기는 얘기들이 많은데, 이제 그거는 이제 확실히 부추금이고 전업 투자자나 할 부분인 거고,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제 많은 부업 투자자분들은 이제 항상 투자를 할 필요 없고 확실한 때를 기다리고 투자하는 방법이 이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그런 방식으로 저 나아가고 있고, 그런 방식에 대해서 이제 하는 방식, 그리고 지금 제가 받는 수익까지도 이제 공개하면서 이런 방식에 대해서 제가 계속 하면서 유튜브를 업데이트할 생각입니다. 그런 거에서는 차차 계속 업로드하면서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